국도화학이 오늘 일봉 좋은 일봉이네요. 5거래일 위, 장기 이평위, 골뱅이. 자, 그러면 이런 애들은 여러분들 1차 할 수 있는 건데, 자, 5일선하고 항상 이격이 벌어져서 출발했으니까 눌렀다 갈 수 있다. 항상 생각해야 된다. 자, 눌렀고 시가회복이에요. 애 할 수 있어요. 애 1차 스윙으로 봤을 때 1차 들어갈 수 있는 자리란 말이에요. 시가회복도 나왔잖아요. 한 42,500원까지 올라갈 자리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42,000원, 42,500원까지. 여러분 이거 고영 흐름 바뀌면 이제 우리가 여기 흐름 바뀔 때 보면 됩니다 라고 했잖아요. 고영이 오늘 흐름 바뀌어요. 요 내려가는 흐름 바뀝니다. 그러면 애가 뭐 바로 간다는 거 아니에요. 바로 간다는 거 아니지만 앞으로 고영은요 12,250원이에요. 여기가 안 깨지면 돼요. 그랬을 때 지금 자리는 손절이 짧아서 좋아요. 손절이 짧아서 좋은 거, 단점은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다라는 거. 1차적으로 여기 매집봉 하나 노릴 수 있는 자리가 나옵니다. 반등 나오면요 약 한 15,000원까지 반등 나오고 그 이후에 다시 눌렸다가 올라가는 이런 흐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12,250원 손절 잡고 하실 분들은 지금부터 들어가시면 돼요. 손절이 짧습니다. 자, 우정바이오 매집봉 자리 지금 따라 들어가면 쳐 맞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따라 들어가면 쳐 맞습니다. 오늘은 0이 나오는지 꼬리 달고 빠지는지 보면 됩니다. 오후장에 한번 봐보죠. 어떤 흐름이 나왔는지. 그 이후에 0이 잘 나왔으면 그 이후에 차대 보면 되고요. 꼬리 달고 쭉 빠졌으면 그때부터 내일부터 1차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추격하지 마세요. 잡으신 분들 다 있답니다. 제가 어제 요거 1차 들어가셔라 말씀을 드렸어요. 멤버십 말씀드리려다가 아이 됐다, 공개방에 말씀드리자, 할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습니다. 0 나오고 조정거래량 겁나게 좋고 주가와 5일선의 이격도 붙어 있어요. 장기 이평선만 안 깨지면 되겠죠. 5만, 여기 얼마입니까? 50,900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고, 대장은 뭐다? 샘표식품이다. 아까 샘표식품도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1차 들어갈 수 있습니다. 샘표식품. 샘표식품 같이 보시면 됩니다. 샘표식품 VI 나있다. 요 흐름이요 바뀌었네. 그럼 앞으로 DS단석은 여기 잡아줬잖아요. 만약에 이제 우리 따님 일봉상 겉험이니까 해보겠다 하시면 앞으로 요 종목은요 손절가 어디에요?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 92,900원이에요. 92,900원 손절 잡고 하시고요. 제가 봤을 땐 흐름이 바뀌었습니다. 1차적으로 좀 반등이 나오면요, 여기 기준선 부분까지 약 한 11만 5천원, 4천원 여기까지는 올라가 줄 수 있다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에코바이오가요. 자, 제가 여기서는 이렇게 이제 좀 밑으로 팠다 갈 것 같습니다. 그림을 그려놓은 거예요. 요 흐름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랬거든. 아직 안 바꿨어. 기다려야 돼요. 자, 여기 공구리 치고 올라와야 돼요. 5,690원, 5,700원 뚫고 올라오면은 애 가능해요. 그래서 관중에 빼놓고서 여기 돌파 타점 때는 분봉을 짧게 잡고 보시거나 또는 애가 0이 나오고 뚫어졌구나 그러면은 다음 차 때 하시면 된단 말입니다. 아시겠죠? 그저께입니다. 어젠가? 이거 스윙 됩니다. 12,500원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거. 이거사 화살표 뛰어넘은 애들은 스윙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저 화살표만 있어도 얼마나 쉽게 우리는 종목을 찾을 수가 있습니까? 아, 얘 스윙 되는 애구나. 이놈의 새끼, 너 스윙 되는 애구나. 바로 찾는 거지. 공구리는 치고 나왔어요. 공구리는 치고 나왔는데, 자, 겉어음이 나오면서 돌아서 이제 올라가려는 모습인데, 어제도 겉어음. 애는 뭐예요? 어제 나온 거? 매직봉입니다. 매직봉. 앞전에 여기 매직봉 자리. 그리고 나서 이제 올라온다. 장기 이평선 안착이다. 애도 스윙 가능합니다. 지금 자리에서 보시면은 짧은 손절은요, 3260원 손절 잡고 하시면 되겠고, 반등이 나서 올라가면 어디까지다? 매직봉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요. 다음에 반등 나오면 약 한 3950원, 4,000원까지 올라가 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저점이 올라가고 있는 우상향이에요. 공구리 뚫고서 눌림자리, 스윙을 할 수 있는 자리. 앞에 겉어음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 겉어음을 잡아주는 게 제일 좋아요. 여기를 잡아주면은 슈팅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지금은 손절이 짧아요. 올라가고 있는 이 우상향 흐름이 깨지는 자리 1150원 손절 잡고 하시면 된단 말이에요. 손절이 짧습니다. 반등 나서 올라가면 어디까지예요? 1차 224예요. 24 앞에 여기 매물대 약 1350원까지 올라갈 자리가 있기 때문에 요건 스윙이 짧아서 좋아요. 손절이 짧아서 좋은 종목입니다. 자, 내려가던 흐름이 바뀌었습니다. 흐름 바뀌고 박스권이에요. 박스권에 위치한 자리고, 박스권 내에서도 보시면은 여기 다시 공구리를 치고 장기 이평선 위로 올라왔다. 앞전에 매집봉도 있다. 간단하게 박스 상단 이평 때리기죠. 이평 때리기가 가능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손절은 22,650원, 반등시 1차적으로 26,500원. 우리 멤버십 분들 알아서들 나 있다 외치고 있었네. 유진투자증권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43분에 유진투자증권 소팔 업그레이드에 떴습니다. 가르마 비율로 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4,880원일 때 드린 겁니다. 잡으신 분들 나 있다 축하드립니다. 자, 삼화네트웍스도 해보실 수가 있겠죠. 왜냐면은 그동안에는 계속해서 저점이 낮아지고 있었어요. 계속해서 낮아지는 흐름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흐름을 바꾸고 여기 앞전 언더까지 찌른 언덕 매집 나온 이후에 어제 변곡이 다시 쓰면서 저점이 높아졌어요. 그동안에는 내려가는 흐름에서 우상향으로 흐름이 바뀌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흐름이 바뀐 첫 번째 요 하단부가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가 되는데 여기는 손절이 길잖아요. 길기 때문에 우리가 짧은 손절, 어제의 시가를 잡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1584원을 손절을 잡는 거고요. 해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손절 짧게 잡고 해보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N은 올라가면 어디예요? 저점이 높아진 요만큼 고점도 높아진다라고 보는 거죠. 반등 나서 올라가면 약 요만큼 요만큼 올라간다. 그러면은 어딥니까? 한 2,000원까지 올라가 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장 막판 에이프릴바이오 쏘팔메토 업그레이드 뜹니다. 알아서들 하세요. 끝날 때쯤에 지금 한 14% 뜨니까 올라가면 어디까지? 한 22, 3%? 여기 매물대네. 한 18,000원, 18,500원까지 한번 올라가 줄 수 있다 라고 보고서 해보실 분들은 가르마 비율대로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손절은 짧은 손절은 한 16,400원 잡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팔 업그레이드에 떴어요. 방금 떴습니다. 장 막판이라 공개방에 오픈. 에이프릴바이오 올라갑니다. 소팔 업그레이드 막판에 그냥 공개방 드렸습니다. VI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나 있다. 야, 상 간다. 그냥 막판 상한가 가버린다. 자, 10% 이상 수익 나옵니다. 에이프릴바이오 상한가 잡으신 분들 나 있다. 공개방 개꿀이지. 10% 이상. 13, 4%.